2021년 6월 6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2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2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지혜롭고 분명하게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셨던 예수님처럼 성령님과 함께 말씀으로 이겨내며 천국을 만들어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예꼬 친구들도 따라서 한 소절씩 읽어주세요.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4장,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 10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줄게요. 또박또박 한 소절씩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성령님과, 성령님과 늘 함께 하셨어요. 늘 함께 하셨어요. 성령님과 함께하며, 성령님과 함께하며 말씀을 기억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셨던 예수님은, 예수님은 마귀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천국을 만들어 가셨어요. 천국을 만들어 가셨어요. 우리도 성령님과, 우리도 성령님과 함께하고, 함께하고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기억하며 지혜롭고 분명하게, 지혜롭고 분명하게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며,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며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나도 성령님과 함께, 나도 성령님과 함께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천국을 만들어가는, 천국을 만들어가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이가 될래요.
오늘은 2021년 6월의 첫 주일이에요. 시원한 수박이 생각나는 싱그러운 6월의 생일을 맞이한 김은희 선생님과 유영한, 조아라, 박재휘, 이시우, 장지유 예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유치부 미션 1번. 첫 번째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의 제목은 천하무적 말씀방패. 짜잔. 천하무적 말씀방패. 방패하고 문제가 싸울 거예요. 방패는 종이 접시로, 문제는 신문지 공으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종이 접시에 말씀 방패 글귀를 인쇄해서 붙이고 신문지를 공처럼 만들어서 신문지 공에 문제 글귀를 인쇄해서 붙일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 공이 날아올 때 말씀 방패로 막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오른쪽에 보면은요, 파란색으로 말씀 방패 모양이 있고 사단마귀 모양으로 두려움, 미움, 욕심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인쇄할 수 있는 가정에서는요, 말씀은 종이 접시에 인쇄해서 붙여주고 욕심, 미움, 두려움 이런 문제들은 신문지 공을 말았을 때 신문지 공에다가 붙여주세요. 만약에 부득이하게 인쇄가 안 되는 경우에는 종이 접시로 말씀 방패라고 생각하고 막을 수 있고, 신문지 공을 말아서 아니면 다른 종이를 말아서 그것을 공 모양으로 만들어서 문제가 날아온다, 우리 말씀 방패로 막아보자 하고 게임할 수 있겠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우리 예꼬 유치부가 됩시다. 유치부 미션 2! 두 번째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 볼 건데요. 짜잔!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무엇으로 이기셨을까요? 알맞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해보세요. 영상을 보고 있는 가정에서는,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손가락으로 짚어보거나 멀리에서 이거라고 눈으로 표시해보는 방법도 있겠지요. 그림을 한번 설명해 볼까요? 사단 마귀가 40일 금식하신 예수님께 찾아와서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성전에 올라가서 예수님한테 뛰어내려 보라고 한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 위에 올라가서 사단 마귀한테 절을 하라고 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모든 시험을 예수님은 무언가로 이기셨어요. 정답을 공개해 볼까요? 전도사님이 다섯을 세고 정답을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일단 첫 번째 문제의 정답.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사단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지요. 그리고 짜잔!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사단 마귀의 시험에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고요. 마지막으로 짜잔! 예수님은요, 산에서 사단 마귀에게 절하라는 사단 마귀의 시험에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예수님은 짜증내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뭐라고 뭐라고 나무라지도 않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지혜롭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지혜롭게, 분별력 있게, 분명하게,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사단 마귀를 이기고 무엇보다 천국을 만들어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함께 천국을 만들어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달이다. 시편 119편 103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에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달이다. 시편 119편 103절 말씀. 아멘.